편안해지지 않아야 된다고 하셨는데 편안해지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상대한테 무관심하면 편안해지는가요?
네? 안 들립니다. 아, 예, 예. 자, 상대한테 무관심해지면 편해지는 게 맞아요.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편안해져요. 집에 있더라도 편안해져요. 지금 무슨 얘기예요? 상대와 부부관계 끝냈다는 거잖아요. 심리적으로 이혼한 상태가 되면 무관심하면 돼요. 심리적 이혼 상태가 되면 이미 이혼한 거예요. 같이 살지만 옆집 아저씨랑 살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냥요. 그런데 옆집 아저씨랑 어떻게 살 수 있어요? 내 아이의 아빠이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거예요. 나와 살 수 있는 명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사는 거예요. 동거인이에요. 동거인. 돈 갖다 주지요. 예를 들어 돈 갖다 주죠. 서로 생활비 뿜빠해야죠. 뭐 예를 들어 이런 내 필요에 의해서 동거하는 사람일 뿐이지 부부 아니에요. 무관심은. 그러면 편안해져요. 집에서. 끝난 거예요. 그런데 관심을 가져요. 그러면은 관심을 갖고 있으면 뭐예요? 외도에 관련되는 부분을 덮었다는 뜻이에요. 그래, 잘해 지금부터. <laughs> 지금부터 잘해. 근데 또 잘해. 그래서 이제 좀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편안해지면. 무관심해져서 심리적 이혼을 해도 편안해지고, 상대가 잘해주고 그러니까 아, 이 사람 이제 괜찮아. 다시는 안 하겠대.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고, 또 나한테 진짜 잘하고 사과하고 잘못을 알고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덮어요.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 덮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편안해져요. 그런데 결과는 뭐예요? 결과는 같아요. 어차피 중증심리장애가 어디로 갈 거예요? 그래서 외도는 없으면 모를까, 한 번 있으면 계속 지속하고 있거나 재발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몇 개월 만에 재발됐느냐, 오 년 만에 재발됐느냐, 십 년 만에 재발됐느냐. 왜? 기회가 아직 안 하게. 상대가 예를 들어 남편이야. 그러면 상대 상간녀가 안 생긴 것 뿐이에요. 아직 지금 못하고 있는 거는. 그래서 꽁 대신 닭이다 그래서 성매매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데 꽁 대신 닭인데 성매매 가려면 그것도 힘들어요. 그 잘못 걸리면 또 인생 파멸되고 이러니까 성매매는 좀 아닌 것 같고 기회를 노려요. 그러다가 한 명이 딱 나타나면 딱딱! 그게 중증심리장애예요. 그러다가 편안해졌다가 관심, 무관심하면 이혼한 상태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때 되면 본인이 외도해요. 때 되면 외상트라우마 갖고다가 중증심리장애 됐으니까. 왜? 중증심리장애자, 중증심리장애 되면 본놈이 임자예요.
그 사람 인생 내 거예요. 외상 트라우마에서 편안해졌으니까 건드리면, 근데 본인이 느껴보지 못했던 걸 지금은 아니에요. 그러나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사람이 편안해지게 되면 본인은 아닌데 누군가가 한 명이 관심을 주고 하게 되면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게 헛살아온 게 돼버리고요. 그 사람한테 그냥 훅 빠져들어가요. 왜? 연애하는 것 같고 이게 연애였구나. 아! 남편, 남편이랑은 전혀 느껴보지 못했던 그 행복감을 느끼기 시작하거든요. 미쳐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쳐서. 그렇게 느끼면서 그냥 그대로 빠져들. 그러니까 자기 인생 다, 다 때려넣는 거예요, 그냥. 그게 편안해져 있다가 무너지면 그렇게 되거든요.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무관심하면 그렇게 되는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외도는 안 해요. 대신 조금 있다가 <laughs> 얼마 있다가 또 이따만 한 마로 한 대 또 맞겠죠? 때 되면 맞아요. 때 되면. 그때 되면 억장이 다 무너져요. 그래도 그때 되면 내가 미안하다 잘못했다. <laughs> 악화돼 있지, 남편이 악화돼 있질 않으면 미안하다 잘못했다 다시는 한 번만 더 해봐라. 네? 우리 좋아하는 게 한국은 약간의 관습적인 건지 몰라서 삼세판. 세 번까지는 용서해요. 그 대체적으로. 근데 두 번에, 두 번까지는 내가 됐는데 세 번은 못 견뎌. 대부분은 세 번째에 대부분 치료하려고 들어요. 그래도 두 번까지는 좀 버티는 경향이 있어요. 요즘은 한 번도 안 견딥니다. 요즘은 딱 한 방에 one shot one kill. 그래서 한 방에 그냥 요즘은 끝내려고 들어요. 근데 옛, 옛, 옛날에 계시는 분들은 나이 그래도 한 오십, 육십 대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대체적으로 보면은 한 두 번까지는 참는 것 같아요. 덮는 거예요. 관심을 갖고 덮는 거예요. 근데 무관심은 볼 것도 없어요. 무관심하고 있다 조금 있으면 자기가 외도해요. 그래서 무관심은 외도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요. 본인 외도. 왜? 먹이, 그 사람을 먹잇감, 먹잇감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주변에 널렸어요. 그래서 내가 개인적인 시간 내가 몇 마디 개인 관련되는 이야기를 했다? 그 볼 것도 없어요. 몸이 움직여요. 무조건. 그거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제 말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무관심하면은 편해지는데 대신 내가 곧 외도해요. 이제. 왜? 나는 인생 끝났어요. 그래서 무관심해지면 안 돼요. 그런데 무관심해지면 안 되는데 관심은 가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잘하고 있고 뭐하고 그러니까 덮으면 또 안 돼요. 왜? 때 되면 뒤통수 어, 그때는 감당이 안 돼요. 어, 그때는. 그러면 이제 한 두 번째에서 애들이 이제 뭐 중학생 뭐 이렇게 돼 있어. 그렇게 되면 뭐를 뭐라고 얘기해요? 애들이 대학만 가면, 애들이 대학만 가면 그러면서 그냥 꾹 눌러 참고 애들만 바라보면서 살잖아요.
그동안 자기 인생은, 자기 인생은. 자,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얘기할 때 하잖아요. 그거 본인이 지금 본인 스스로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뭔 얘기냐? 원망도 탓도 하지 말고 자책도 하지 말고 나를 먼저 되돌려 놓으세요. 그래야 모든 문제 해결 시점은 어디부터? 내가 회복돼야 해결이 돼요. 모든 것들이. 근데 내가 회복하기 싫어 할 때는 지금 이 얘기 들으면 막 과거가 또 올라가지고 막 해가지고 막 이제 난리가 나. 그게 왜? 나는 회복 안 하겠다 이거예요. 아주 강력한 의지. 그러면 제가 막 뭐라 그래요. 왜? 본인 회복 안 되면 다 무너져요. 모든 게. 무너지는 수순대로 가고 있다는 걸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치료원들한테 특히 얘기 많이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치료원들은 알아요. 저한테 혼 많이 난다는 거. 왜? 안 무너뜨리려고 그 발버둥, 제가 무너지지 않게 버텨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을 치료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치료는 자가치료법으로 하는 거고, 제가 하는 역할은 뭐냐? 그분들이 가다가 삐딱선 타지 않게 감시하는 역할이에요. 삐딱 그러면 혼 막 내고, 그래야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갈 거 아니에요. 저는 화내는 사람인 줄 알아요. 난 화내는 거 싫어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관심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관심을 갖되, 관심을 갖되 덮지 마세요. 고통, 관심 가지면 가질수록 고통스러워요. 버텨요, 그냥요. 고통을 겪으면서 도저히 못 견디겠다. 그럼 오세요. 제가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치료는 아니어도 버티는 방법이 있어요. 치료는 아니어도. 치료를 해야 회복을 하고 나와 내 아이를 보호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외도를 한 사람에게 기회를 줄 수 있게 되고 가정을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데, 치료가 아니어도 그 능력은 없더라도 버틸 수는 있어요. 버틸 수는 있어요. 물론 당연히 배우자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계속 지속하고 있거나 반복을 하겠죠. 음. 내가 버티기 때문에 아이들은 안 무너져요. 나도 안 무너지고. 그 방법은 정말 내가 도저히 치료는 안 되겠고 필요하다? 그러면 상담 요청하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요때 마음진단 앱은 무료상담 신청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무료상담 신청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진단을 해드리고 뭘 하고 요거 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 딱 해서 제가 답변을 드립니다.
치료 못할 것 같으면 그대로만 하세요. 그러면 최소한 무너지진 않아요. 나와 내 아이들이. 물론 배우자는 계속 외도할 거고 또는 반복할 거고, 뭐 잘해주니까 이제 돌아왔겠지 착각하지 마세요. 그건 지금 잘해주는 것 뿐이에요. 어차피 중증심리장애 관계중독은 언제든 다시 재발해요. 그리고 늘 중증심리장애는 가요. 중증심리장애 특징이 뭔지 아세요? 일은 잘해요. 인간관계도 엄청 좋아요. 겉으로 볼 때는 성인군자예요. 호인이고 대단해요. 왜? 그렇기 때문에 상간녀들이, 상간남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중증심리장애의 특징은, 장점은 엄청나게 잘해요. 이 사회를 잘 살아요. 그런데 특징이 뭐가 있어요? 아, 이게 하필이면 관계중독인겨. 그냥 그뿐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남편의 도를 어, 해결하겠다고 이 장점마저 없애버리냐? 안 되잖아요. 장점은 살리고 요, 요거 못하게 만드는 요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는 거, 그게 마음치료예요. 그 사람 그 열정, 에너지 그거 줄여드리면 안 돼요. 근데 남자들은 치료하면은 인생 끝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닌데 더 강력한 인생을 살게 만들어준다라고 얘기해서 안 믿어요. 안. 그건 뭐 그 사람 인생이지 뭐 내가 뭐 어떻게 할 건데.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관심을 갖되 나를 회복해야 돼요. 도저히 이게 안 되겠다? 그러면 뭐를 해야 돼요? 관심은 갖되 버텨야 돼요. 버틸 수 있는 걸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청하세요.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간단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